야, 여기서요 고구마 이렇게 많이 났어. 야, 신난다 여보.
와.
야, 이거 어? 영양제만 주면은 어? 한 달 사이에 팍팍 클 것 같지 않아?
음.
한번 먹어봐, 맛있나. 야, 오빠, 오빠의 먹이 먹여줄게. 아, 자기야. 응. 아. 어때, 고구마 맛 들었어?
바로.
바로.
진짜로.
야, 진짜.
김치도 겁나 맛있네. 바람에 다 저쪽으로 날아가네, 가루. 올해 고구마 망했어. 뭐 순장사 할 건가? 고구마 순?
뭐 고구마만 망했냐?
왜?
다 망했지?
다 망했어? 뭐가 다 망했어?
자, 일단 아유, 고구마 순 봐라. 아유, 야, 지가 어서 뭐 하늘로 뭐 승천하는 용새끼도 아니고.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드디어 시간은 바야흐로 매미가 지나가고 쓰르래미가 울면서 밤이 영글어가는 가을이 우, 우, 왔습니다. 자, 슬슬 밤낮 기온 차이도 이제 나기 시작을 하고요. 고구마 비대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고구마 어, 알을 탱탱하게 하고 탱탱하게 만들고 아주 밑이 잘 들게 만들려면은 고구마 순이 이쪽 두둑에서 저쪽 두둑으로 넘어가지 않게 해야 된다고 했는데, 야, 저희 거는요 두둑을 두 바퀴, 네 바퀴, 네 바퀴를 돌고 막 남는 것 같습니다. 자, 아, 지금 비대기가 시작되었으니까요. 고구마 줄기가 저희는 이렇게 넓, 커요. 왜 크냐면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올해 비도 너무 많이 왔고요. 또 여기에 고구마를 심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감자를 심으려고 그랬다가 고름을 많이 펴놨는데 거기다가 고구마를 심어서 막 성장 억제를 하고 뭐 황산가리 뿌리고 뭐 별지 다 하고 막 그래도요, 이파리가 약올로 찌렁 그래고 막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고구마를 땡땡하게 만들고 조금이라도 더 알이 꽉 차게 만들려면은 아주 달달하게 또 만들어야죠. 자, 무엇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잠깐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고구마가 농사가 얼마나 망쳤는지 한번 해볼까요?
해봐야지, 궁금하잖아.
자, 고구마를 한번 캐보고, 자, 이따가 또 고구마도 맛있고 밑도 더 잘 들게 하는 방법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일단.
자기야, 어쩔 수가 없어.
왜?
어? 아무리 성장을 억제를 해도 밭에 똥이 많았고, 어? 비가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줄기가 많이 자랐습니다. 자, 그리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가해 쪽에 있는 거는 두두두두 나가서 뿌리를 내렸지만 이 여기에 어, 꼬랑에
고랑. 비닐이 깔았지.
비닐을 깔았기 때문에 뿌리가 제대로 뻗지를 않았습니다.
맞아.
자, 그래서 그나마 가운데 쪽에는 조금 어, 날 것 같습니다. 자, 고구마를 한번 일단 밭에 왔으니까 고구마도 캐보고, 자, 쪄먹어보고.
쪄먹고. 야, 땡겨지지도 않아. 얼마나 긴지. 어우. <laughs>
망했어. 이게 뭐야 이.
망했어, 망했어. 그나 놔.
자기야, 들깨나 털을까? 하나 둘 셋, 넷, 들깨야 참깨야 콩 터는 거지.
저러고 씹을까?
자, 일단 하나 그리고 두 개.
아유,
아이씨,
큰일 났네. 아, 뭐? 우리 먹을 건 있겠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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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뭐해?
아니, 고구마 순 말이야.
우리 먹을 건 있겠지.
아, 먹을 건 나오겠지.
뭐 장사할 거요?
야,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그죠, 뭐? 장사할 거 아니잖여.
아우, 에이씨,
아이고, 아이고. 어차피 망했는데 그냥 다 절, 절단, 절단내 그냥 아주.
망했는데 그냥 대충 해. 아, 뭐 고구마 순만, 아우.
무섭다.
야, 이거 봐.
무서워. 어우.
자기야, 우리 고구마 순 팔러 갔으면 돈 좀 벌었겠다, 얘.
그러니까.
아우, 이게 네 건지 내 건지 막 줄기가 막 섞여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하도 모르겠어. 아우, 왜?
캐.
야, 자기야, 이거 고구마 이거 나중에 저번에 때도 이거.
어, 보인다, 여기 고구마.
어이? 너 뭐냐?
보여.
오, 어? 오!
이제, 이제 크고 있는 거 아니야?
자, 일단 고구마가 비대기니까 얼마나 커가나? 허!
에이,
야, 얘도 아, 좀 더 클 거야.
글렀어. 어!
오! 뭐야? 뭐지? 에?
여기 끊어졌잖여. 시뻘거네.
어?
크고 있네, 진짜.
어, 지, 진짜 크고 있다, 지금.
응.
어? 아, 얘도 좀 더 크겠다, 한 달만 있으면.
어, 많이 들었네.
오!
많이 들었네. 뭘.
오. 이거, 여기다가.
모양이 아주 그냥 짤쭉하네, 약간.
야, 얘는 진짜, 얘는 되게 이쁘겠다.
그래도 예쁘다, 걔는. 그렇게 나오면 상품성이 좋지.
어.
모양도 예쁘네.
어!
왜 이렇게 많이 들었어?
어!
어! 어!
와우.
어!
와우.
이거 뭐야, 호박이야, 밤이요?
베니알까?
에?
걔도 크겠지.
얘는 안 커. 얼마 커봤자. 어우, 야, 줄줄이 들었는데.
얼마 안 커? 그거 줄, 줄기를 묻어서 심었잖아, 우리가.
응, 응, 응.
성장주만 빼내고.
어!
와, 많이 들었다. 안 망했는데?
안 망했어, 안 망했어.
<laughs>
어!
와,
어!
맞네.
아, 고구마가 아직 작네.
그 정도는 쪄먹을 만해요.
와. 어! 아야! 아야! 아우, 안 나와.
길어.
오.
얘가 초반에 가물어서 잘족한가?
어. 어. 야야, 이거 봐. 그래도 들을 만큼 들었어.
들을 만큼이요, 저게? 많은 거지? 저 정도면 많은 거지, 저게 무슨 들을 만큼이요.
오, 얘 봐. 오.
아, 크게 놔둘 거 너무 많이 저기 캐나봐.
어우, 아까워.
어, 여기까지 다, 어,
오, 야. 야, 고구마 잘 들었는데. 어?
망한 게 아니었네.
야, 씨.
근데 참, 겉 표면이 참, 참, 힘줄이 그냥 드러났네.
와. 야, 이거 웃긴다, 얘. 나 고구마 망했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그나마 고랑이 비닐이 깔아서 밑이 들었나 보다.
응. 야, 비리, 꼬랑에 뿌리를 못 내리겠어.
수, 수는, 어, 수는 뻗었어도.
야. 야, 얘는 땡그래네. 어우. 어우, 야. 야, 고구마, 고구마 풍년인데?
풍년이지?
야. 오.
와, 여기 많다. 여기, 여기.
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아, 벌레가 처먹었네.
곰뱅이가 먹은 게요.
아이, 그래서 토양, 야, 이, 얘가 파먹은 거 봐봐. 너 죽어, 이 새끼야.
개가 파먹었어?
에이.
토양, 토양살충 해봤자 다 파먹어.
어! 어! 야, 씨.
전멸시키진 못해.
야, 되게 많이 나오죠, 뭐.
되게 많아. 진짜.
오! 계속 나와.
그 옆에 거다. 안 자른 거. 아, 캐지 마.
자른 거 아니야, 이거?
안 자른 거요.
어, 됐어. 여기까지만 캐. 야! 자기야!
아, 얘도 놔.
에, 이렇게 안 보이게 나이지.
<laughs> 아이고.
야, 여기서요. 고구마 이렇게 많이 났어. 야, 신난다, 여보.
와.
야, 이거, 어? 영양제만 주면은, 어? 한 달 사이에 팍팍 클 것 같지 않아?
음.
야, 빨리!
여기다 또 영양제 준다고?
저기, 영양제가 아니라,
영양제를 했잖아.
성장 억제랑 그거 다 주, 주러 가자, 빨리.
억제를 시켜야지.
성장 억제도 되고. 자, 어디서 바구니.
잘할 만큼 잘한 것 같은데 억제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근데.
야, 자기야, 요만큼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으면 대박 아니야?
그치? 이게 만일에 커봐. 양이 얼만큼인지.
야, 야, 얘, 얘까지 있어. 그러면은, 얘는 두, 야, 여기 한 일 미터에서, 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삼십사 개. 일 미터에 삼십사 개.
이게 어지간히 크면은, 어? 한 사 킬로그램는 되겠다.
어, 자, 야, 자기야, 이거 빨리 가서, 어, 갖다 놓고, 고, 고구마, 남아있는 고구마 빨리 굵어지게 만들자. 자, 저기, 다른 것도 한번 캐볼까?
그래.
아유, 안 돼. 이거 아까워 죽겠어.
캐지 마. 뭔 소리요.
응, 캐지마, 캐지마. 자기야, 바구니 줘. 자, 지금요, 어, 엽면 시비 할 거랑, 이거는, 어, 고구마가 심어져 있는 건데 뿌릴 건데요. 자, 여기 있는 건 뭐냐. 황산가리입니다. 입상 황산가리고요. 자, 이거는 뿌리 발육을 좋게 하고, 가리. 아, 난 황산가리, 인산가리, 뭐 그런 거 하면 뭐, 아, 자꾸 왜 아가리 생각이 나냐. 미치겠다.
아가리?
응. 자, 가리. 자, 소금 끼죠. 그래갖고, 아, 고구마를, 어, 단짠, 단짠 넣다가 약간 찌찌름, 짜, 짜, 짭짜름하게 해갖고.
아, 왜 소금기가 가면은 단맛이 더 강해지게 되어 있어.
자, 그래가지고요. 아, 고구마가 이거를 많이 뿌리게 되면은 약간 짠내, 짠맛이 돌면서 더 달달하다고 해야 되나? 자, 작년에 저희가 요걸 갖다가 많이, 아, 이맘때쯤에 많이 뿌렸는데요. 고구마가 진짜 죄다 찝찌름, 짭짜름 하고 막 되게 달았습니다.
소금 넣고 쪘어?
어?
소금 넣고 쪘어?
아니, 입상 황산가리 뿌렸어? 자, 이거를 <laughs> 황산가리를 뿌릴 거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다가 뭐를 넣을 거냐. 자, 요거 두 개를 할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인산가리입니다. 인산가리. 자, 인산가리가
와, 수용성.
수용성 인산가리.
곱다, 고와.
자, 오, 사, 이십. 자, 오백 대 일에서 천이백 일인데요. 그냥 이십 리터에다가 오십을 넣겠습니다. 오십. 자, 인산이 뭐, 뭐, 인산가리가 뭐냐면은 얘도, 아, 줄기가 성장하는 것을 못하게, 어?
억제?
억제를 시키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고구마가 줄기가 쭉 자라면은 뿌리가 밑이 잘 안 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 자랄 거 막 삼십 센티미터, 어, 이십 센티미터만 자라라 라는 차원에서 인산 가리를 갖다가 넣습니다. 자, 그러면은 줄기가 그만큼 못 자라니까 밑으로다가 영양분이 가겠죠. 자, 그리고 흡수가 잘 되게, 자, 잎이나 줄기에 흡수가 잘 되게 침투제 조금. 자, 그리고 성장 억제를 더 도와주기 위해서 칼슘제, 칼슘제를 더 넣고요. 자, 원래 오 그램만 넣는 건데 듬뿍 넣습니다.
듬뿍 넣네.
이게 오 그램짜리인데 그냥 크게 넣습니다. 왜? 그냥 팍팍 찍어 누르려는 차원에서. 자, 얘는 삼십 리터짜리니까 좀 더. 자, 칼슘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산, 가리, 칼슘을 넣었고요. 자, 자, 원래는 자, 이런 브리오라는 게 있습니다. 브리오. 브리오라는 게 있는데 여기 딱 보면 성분이 뭐가 있냐면 주가 여기도 보면은 어, 보증 성분량, 성분량, 수용성 인산, 칼리, 인산이 이십칠 퍼센트, 칼리가 십구 퍼센트, 이십칠에 십구 퍼센트지.
수용성 인산. 아, 억제시키는 게 있겠네.
자, 그리고 여기 앉아봐. 자, 브리오는요, 인산이 이십칠 퍼센트, 칼리가 십구 퍼센트입니다. 자, 근데 제가 뭐 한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인산이 오십이 퍼센트, 칼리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자, 자기야, 성장 억제가 어떤 게 더 잘 되겠어?
예.
자, 그래서 제가, 어, 마대자루에 있는 것을 살포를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자, 요런 뭐 인산가리 뭐 그런 게 아니면은 뭐 잎에서 뿌리로, 그러니까 잎에 있는 영양분을 갖다가 뿌리로 모아주는 그런 영양제도 있습니다.
잎에서 뿌리로.
자, 그냥 주는 김에 이것도 한번 줘볼까? 자, 그래, 세 가지를 그래 섞어서,
줄 수 있는 거 다 줘, 그냥 아주.
자, 몇 대 몇이야 이거는? 어, 이것도 오백에서 팔백 배. 자, 그러면은 오백이면은 뭐냐, 사십 씨씨? 어? 오백, 십오, 삼십, 사십. 얘는 사십이면 육십. 아, 요걸 갖다 다 뿌리고 또 고구마도 또 맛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쪄먹어 보겠습니다. 자,
바람에 다 저쪽으로 날아가네, 가루는.
뼈!
어? 됐어?